얼마 안 남고 마지막.
제 이름이 머돌이야?
저 위에 머돌이랑 무 뭐라고 썼는데 보자.
머돌이 안녕 해줘. 그러네. 응? 빙글빙글 돌아간다?
뭐
구하준! 엄마!
엄마도 들어왔다 물에.
우와! 시원하다, 그치, 하준아?
한번 들어와봐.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우와! 오잉. 이거 형아 거다, 형아 거.
나중에 튜브 갖고 놀자.
우와. 그러니까 신발 벗고 들어가. 잠깐만. 야. 기차 타자.
15분 남았어요.
기차 타자. 하준 뿌이 해주세요, 구하준.
셋, 셋. 마이크를 시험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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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일어서라 다시.
출발.
소리가 너무 적은데요?
아, 근데 좀 간지러 나.
어,
손가락 같은 게.
오후 7시부터 관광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입수를 전면 금지합니다.
거북이. 우와. 이건 뭐야? 뽀로로? 뽀로로 아닌데 인어공주.
둘째, 수영 전에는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인어. 우와.
가게.
엄마처럼 해봐. 그래요. 그렇지. 누르고. 반대쪽 발도 씻어야지. 반대쪽.
아니, 이 앞에 한번 서봐. 이 앞에 한 번만 서봐. 와, 싸이.
조개찜. 조개찜.
얼마 안 남고 마지막.
맞아? 바나고 와 까꿍
응?
까꿍.
우리 이제 가야 해. 찍찍뽀뽀 이제 끝났대. 아니야, 물고기다.
이게 뭐야? 물어봐.